그래서 이제 어떤 형벌을 부과할 때 시정명령을 하고 그럼에도 이행하지 아니하면 행정형벌을 부과하는 겁니다. 즉 기소가 되어서 재판을 받고 형벌을 받는 거죠. 형사 절차로 갑니다. 행정형벌은 형사 절차로 진행하는 겁니다. 범죄자로서 처벌받는 과정이죠. 그 이전에 이제 시정명령을 하게 되고 시정명령에 불이행하게 되면 행정형벌이 부과되는 겁니다. 기소되고 수사를 받게 되고 기소를 하게 되고 재판을 통해서 몇 년 이하의 징역, 얼마 이하의 벌금 이렇게 처벌하는 거죠. 그러면 시정명령이 적법해야 처벌할 수 있는 게 당연한 겁니다. 뒤집어 말하면 시정명령 자체가 위법한 절차를 거쳤다면 그것이 무효든 취소 사유든 위법하다면 따를 의무가 없어요. 그러면 위법한 시정명령에 불이행을 했다 하더라도 행정벌 부과 대상이 되는가? 안 되죠. 그 판례예요. 자, 이렇게 단막극처럼 판례를 간간히 공부하시면서 가시기 바랍니다. 이런 연습을 해야 여러분 행정법을 따로 공부하기도 해야 되지만 이러한 행정법적 요소를 이해를 하고 있어야 서술형을 2차 시험에 칠 때 비교적 좀 정확하게 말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게 중요한 거예요. 또 1차 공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은 행정법 총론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. 기본으로 반드시 하셔야 돼요. 행정처분이 뭔가, 공법상 계약이 뭔가, 항고소송이 뭔가, 행정심판이 뭔가, 이건 좀 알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특허, 허가, 면제, 이런 것도 반드시 또 알아야 되는 것이고요. 자, 그래서 행정법 총론도 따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시험 과목에 안 들어가 있어도 2차 서술시험에서, 서술형 시험에서 제대로 서려면 행정법 총론 공부를 따로 해야 됩니다. 미리 말씀드립니다. 오늘이라도 늦지 않습니다. 반드시 보시기 바랍니다. 공부를 하셔야 돼요.
공무원 시험 정도까지 칠 정도로 상세히 하라, 그건 아니에요. 핵심 용어들은 알고 있어요. 행정청, 행정주체, 취소, 무효, 하자 승계, 하자 승계도 주관식으로 시험 냈거든요. 감정평가사 보상법규에서요. 그런 걸 전혀 모르고 있으면 못 치는 거잖아요. 아, 칠 수는 있죠. 점수가 안 나오죠. 자, 어쨌든 여기 보십시다. 자, 시정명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따르지 아니하면 제재를 받습니다. 그런데 그 시정명령은 적법해야 제재가 적법한 겁니다. 그런데 시정명령 자체가 위법하다면 그 제재 자체도 위법인 거예요. 위법한 시정명령 위반 행위 있을 때 그 부분에 대한 제재가 적법인가 아니다라는 거죠. 자, 피고인 갑주식회사 대표이사, 피고인 을이 개발 제한 구역 내에 무단으로 고추를 쌓아놓은 거예요.